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여기는 영광 친구 시골집인데 친구 술창고를 잠시 살펴봅니다. 술창고에는 더덕, 도라지, 천문동, 하수오 등 수십 가지 약초들로 술을 담아 놓은 것이 있는데 셀 수 없을 정도로 많고 20년 전부터 꾸준히 술을 담았다고 하니 놀랄 따름입니다. 그리고 집안에 신기한 우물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우물인지 설명을 들어봅니다. 이거 왜 싱크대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아, 여기 우물이 있어요.
예?
이 안에 우물이 들어있어요.
우물이 있다고요?
네. 옛날에 어르신들 쓰시던 우물을 살렸어요.
네. 아, 그래요?
네. 한번 보실래요?
아, 예. 아, 그 저 집안에 우물 있다는 게 신기하네.
이게 우물이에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이걸 지금도 사용하세요?
네, 지금도 사용해요. 한번 안에 보세요.
아, 이게 상당히 깊을 것 같은데.
물 푸는 거 보실래요?
아, 예, 예, 그렇죠.
이렇게 푸기도 하고.
아, 이거 저기 두레박을 만들어서.
예.
물 너무 많이 폈다.
<laughs> 힘들겠다.
무거워.
물 깨끗해요.
우와, 정말 많이 폈네요.
우와.
우와. 아, 너무 깨끗하다, 진짜.
아, 그럼 이걸 드시겠네요, 그죠?
그렇죠. 식수죠.
아, 실수.
예전에 이 동네 주위에 사람들 다 이 물 먹고, 예, 이 물 먹고 살았어요.
아, 이물 먹었다고.
그래가지고 이쪽 지역이 전부 암반수라 오로지 여기에만 물이 있어가지고 여기 한 6가구 정도 살았던 곳인데 부모님 살아생전에 있었던 우물이라 가지고 이 주위에 다 이렇게 이물 가지고 물 길러 날리고 해서 먹었던 우리 우물이거든요, 여기가. 그러니까 겨울에는 이게 따뜻하고, 예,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고.
지금도 수도 이 틀어보 이렇게 만져보면은 따뜻해요, 따뜻해. 그래가지고 굉장히 귀중한 우물이어서 그래서 이것을 없앨까도 생각했는데,
나 이 우물을 없애려고.
예, 없앨까도 생각했는데 워낙 그 부모님들이 소중히 여겼던 것이라 그 함부로 어떻게 못 얻었더라고. 그래서 싱크대면서 이놈을 싱크대 업자한테 얘기해가지고 이놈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달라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싱크대가 이렇게 흘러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물을 요긴하게 잘 써요, 지금.
아, 여기 동네는 실장어를 잡거든요.
예. 예.
네, 실장어를 잡아다가 네, 수돗물에 넣으면 죽어요.
실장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물을 떠다가 이물에다가 잠깐 보관을 해요. 그럼 안 죽어요. 그래서 떠가요, 사람들이 와서.
지금 이 시기
이 물을 동네 사람들이 지금도 떠간다고요.
네, 그 실장어 잡는 사람들이 떠가요.
예.
우리가 쓰는 수돗물은 소독을 해놔서 지금 바다에서 실장을 잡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수돗물 하게 되면 죽게 되는데 이 지하수로 우물물로 하게 되면은 하나도 안 죽어가지고 그들 살릴 수 있으니까. 그래갖고 여름날 못 타가지고 그놈을 출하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보관하다 보니까 수돗물은 죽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이물로 사용하는데 안 죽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물을 꾸준히 이렇게 조금씩 가져가지고 계속 이렇게 사용하고 그러더라고요. 그 밖에 우리가 생활용수도 많이 쓰고 또 하단 같은데 물도 이 물로 쓰고 그리고 물이 따뜻해서 식물들한테도 안 차오니까 훨씬 낫죠.
겨울에도.
식물들은 원래 찬 것을 싫어하니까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식물도 좀 미지근한 물로 주게 되면 훨씬 식물도 잘 커요. 잘 자라고. 그래서 물 주기는 좋죠, 이것이.
야, 난 뭐 어떻게 옛날에 뭐 우물에 두레박으로 물 뜨는 건 봤는데 그게 집 안에 있다는 게.
근데 이거 손으로 만들었대요, 우물도.
예. 아, 우물도 손으로.
옛날 어르신들이 손으로 파서 그 저기 보이면 돌 쌓은 것도 다 손으로 한 거래요.
예. 예.
손으로 해가지고 아버님 살아생전을 보면은 사람이 들어가가지고 그걸 또 우물도 청소를 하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다 물 다 끄집어내. 청소한 다음에 다 끄집어내가지고 다시 물 바꾸고. 그리고 또 뭐야 보게 되면은 예전에 나 어렸을 때 부분이니까 아버님이 거기다가 가지를 잡아다가 집어넣은 기억이 있어요. 근데 보니까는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만은 원래 가재가 샘물 따라 길을 찾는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것이 물이 계속 나오다가도 사용 않게 되고 구멍이 막힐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긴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가재를 계속 이렇게 잡아가지고 한두 마리씩 집어넣어 주더라고. 그래서 그게 뭔고 했더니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게 가재 물길을 갖다 터주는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우물 나오는 그 물줄기가 막히더라도 이것이 터가지고 계속 물이 나게끔 해준다고 해서 가재를 집어넣더라고. 그러다 보면은 예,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이 그 지혜라든가 어떻게 보면 자연적으로 인위적인 아니 자연적으로 그런 현상을 해가지고 활용을 했던 부분들이라.
가재들이 샘물을 좋아해서.
아, 그렇죠. 그리고 가재가 일급수에 살잖아.
그렇죠. 깨끗한 물에서 예.
아주 깨끗한 물에.
이게 조상들, 예.
와, 가재가 그 역할을 하는구나. 야, 그걸 옛날 어르신들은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어떻게 보면 조상들의 지혜죠, 지혜. <clears throat> 우리는 지금도 이걸 식수로도 많이 사용하고, 여기 보시다시피 우리는 커피머신이 3개나 돼요. 워낙 와이프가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이놈 가지고 전부 커피도 끓여 먹고 여러모로 활용 좋죠.
어, <laughs>
아, 그래서 아까 커피 맛이 더 맛있었나 봐요.
어. 아, 이거 진짜 물 맑다. 아, 하긴 뭐 옛날 우물이니까.
계속 사용하는 물이니까. 그러니까 물은 계속 사용을 해줘야만이 깨끗하니까. 안 그러면 죽어져 버리니까. 이 장소가 전에는 여기 이쪽에 보시다시피 이 건물 외벽이 있거든요. 이 건물 외벽인데 이것을 이 부분을 지금 다시 달아낸 거예요. 주방을 만들기 위해서. 그게 어떻게 보면 여기가 예전에 마당이었었죠.
아,
우리가 그냥 뛰어놀고 했던 그 장소. 그래서 마당 한가운데가 이렇게 우물이 있었던 것인데 이 건물을 달아내다 보니까 너무 공간이 작아.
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싶어서 이거 그냥 집안에 집어넣기로 한 거예요. 안 죽이고 살리기 위해서.
아, 이걸 안 없애고 우물을.
예, 안 없애고 어차피 조상님들이 어떻게 보면 부모님들이 밀어놓은 건데 이걸 좀 없애기가 아깝더라고. 그래서 싱크대 하시는 형님한테 이놈을 살리려고 하니까 어떻게 하면 쓰겠냐 싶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안 맞으니까 이걸 돌출시켜 가지고 활용하는 방법밖에 없다. 해서 이놈을 살리면서 <laughs> 이 싱크대를 이렇게 돌출시켜갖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유용하게 잘 써요. 겨울에는 물이 굉장히 따뜻해요. 추울 때 딱 이렇게 틀어보면은 아니면 떠서 보면은 굉장히 따뜻해. 손이 안 시려울 정도니까 따뜻하니까. 그래서 이 물을 겨울에는 활용을 참 많이 하죠. 수돗물은 굉장히 찬데 이분은 따뜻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 차 유리창에 석회 낀 거 그런 것도 이물 따고 그러면서 다 녹아내리니까 상당히 좋죠.
어, 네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살리기를 참 잘했다. 지금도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이 집의 자랑거리네. 이 우물이.
따뜻해요, 이 안에는. 따뜻해. 공기가 따뜻해.